황금빛 마스크 뒤에 숨겨진 진실, 거대한 돌무덤이 증명하는 권력, 그리고 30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지속된 문명의 비밀. 우리는 박물관에서 그들의 유물을 보며 감탄하지만 정작 그 역사의 흐름은 잘 모릅니다. 람세스는 누구였고 투탕카멘은 왜 그토록 유명한 걸까요? 오늘 이 모든 의문을 한 번에 풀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인류 최고의 제국 이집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매머드가 여전히 지구를 돌아다니던 시절, 기원전 32세기라는 상상하기 힘든 과거에 이미 한 문명이 꽃피우고 있었습니다. 세계에서 손꼽히는 오래된 나라, 바로 고대 이집트였죠. 모든 위대한 문명이 그렇듯 이집트 역시 물가에서 탄생했습니다. 아프리카 대륙을 관통하는 거대한 수로, 나일강이 그 주인공이었습니다. 6,700km에 달하는 이 엄청난 강은 단순한 물길이 아니었습니다. 강 주변 땅은 농사짓기에 완벽한 조건을 갖추고 있었죠. 그 비결은 바로 정기적으로 찾아오는 홍수에 있었습니다. 나일강의 출발점인 에티오피아 고원지대에는 계절마다 엄청난 비가 쏟아집니다. 그 빗물이 상류에서 넘쳐 흐르면서 하류까지 밀려 내려오는 것이죠. 매년 7월부터 10월까지 약 4날 동안 강물이 범람했습니다. 이것은 재앙이 아니라 축복이었습니다. 강물이 넘칠 때마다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영양분 가득한 흙이 함께 쓸려 내려왔기 때문이죠. 홍수가 끝나고 물이 빠진 뒤에는 강 주변이 놀라울 정도로 비옥해져서 곡식이 잘 자랐습니다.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모여들었고 마을이 생겼으며 나중에는 다른 지역으로 물을 끌어오는 수로 시스템까지 발달하게 됩니다. 강 덕분에 문명을 일군 이집트 사람들에게 나일강은 시작이자 끝이었고 신앙의 대상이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이집트에는 여러 도시국가들이 발전했는데 크게 보면 두 집단으로 나뉘었습니다. 강 상류 쪽인 남부의 상 이집트 세력과 강 하류 쪽인 북부의 하하 이집트 세력이었죠. 각 지역의 통치자들은 서로 다른 모양의 왕관을 썼습니다. 이 도시국가들은 서로 경쟁하고 충돌을 반복했습니다. 그러다 가장 강력했던 티니스라는 도시국가가 먼저 남쪽 지역을 통합하더니 이어서 북쪽까지 장악해버렸죠. 기원전 3150년 역사상 처음으로 이집트가 하나로 통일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왕관도 남북의 양식을 결합한 이중구조로 바뀌었습니다. 최초의 왕실 체제인 제1왕조가 수립되었고 초대 절대 권력자의 이름은 메네스였습니다. 나르메르라고도 불리는 인물이죠. 이 제1왕조 이후 이집트는 제32왕조까지 무려 3120년이라는 어마어마한 시간 동안 이어지게 됩니다.
이제 나일강 전체를 손에 넣은 최고 통치자 파라오가 등장한 것입니다. 그는 이집트의 생명선인 물관리 사업을 독점하면서 절대적인 힘을 갖게 되었죠. 수천 년 전에 벌써 전제군주가 탄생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절대 권력자들은 무엇을 원했을까요? 중국의 진시황을 떠올려 보시면 답이 나옵니다. 진시황이 죽음을 두려워하며 영원한 생명을 갈구했듯이 파라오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진시황이 불로초를 찾아 헤맸다면 파라오는 좀 더 실용적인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바로 자신의 몸을 미라로 만드는 것이었죠. 당시 이집트인들은 독특한 생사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믿음에 따르면 사람은 육체와 영혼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살아있으려면 두 가지 모두 온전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죽으면 육체가 부패하면서 사라지고 그러면 영혼이 몸과 분리되어 멀리 날아가 버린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육체를 완전하게 보존하면 떠났던 영혼이 다시 돌아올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영혼과 육체가 다시 만나면 영혼은 더 높은 차원의 존재인 아크로 변화하고 아크가 된 인간은 저승세계로 가서 영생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이었죠. 상당히 독특한 세계관인데 이런 생각이 생긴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집트에서는 땅이 바싹 말라 죽어가는 것 같아도 시간이 되면 나일강이 범람합니다. 갈라져 있던 대지가 순식간에 풍요로워지면서 작물이 자라나죠. 이런 자연현상을 보면서 이집트인들은 자신들도 죽더라도 언젠가 다시 생명을 얻을 수 있다고 자연스럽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학자들은 이것이 그들의 독특한 사후관념이 형성된 배경이라고 봅니다. 그렇게 파라오는 죽은 뒤 천으로 층층이 감싸여 미라가 되었습니다. 죽어서는 미라를 통해 영생을 꿈꾸고 살아서는 막강한 권력을 누리던 그들의 힘은 기원전 28세기 초기 왕조 시대가 끝나고 고왕국 시대가 시작되면서 더욱 강해집니다. 참고로 이집트 왕조는 시대별로 고왕국, 중왕국, 신왕국으로 크게 구분합니다. 고왕국 시대가 되자 파라오들의 사후 준비 규모는 더욱 거대해졌습니다. 이제는 미라만으로는 부족했고 웅장한 돌 무덤에 집착하게 된 것이죠. 원래는 사각형 모양으로 한 층만 쌓아서 무덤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기원전 27세기에 즉위한 조세르라는 파라오는 뭔가 더 특별해지고 싶었습니다.
한 층으로는 부족해. 나는 이전 왕들보다 위대하니까 6층으로 쌓아라. 그래야 영혼이 확실하게 찾아와서 육체로 빠르게 돌아오겠지. 이렇게 만들어진 것이 계단식 구조의 최초 피라미드, 조세르 피라미드입니다. 현재 이집트 사카라 지역에 있죠. 이것은 후대 통치자들에게 엄청난 피라미드 열풍을 일으켰고 모두가 웅장한 무덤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피라미드가 워낙 짓기 까다로웠다는 점입니다. 후대 파라오들의 피라미드는 예산 부족이나 기술적 한계로 미완성으로 남거나 나중에 무너지는 경우가 셀 수 없이 많았습니다. 조세르는 재위 기간에 탁월한 건축가 이모텝이 있어서 완성할 수 있었지만 그 이후에는 그런 뛰어난 전문가가 드물었죠. 그렇지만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건축 기술 자체는 계속 발전했고 조세르가 죽은 지 100년쯤 지나서 쿠프 왕이라고 잘 알려진 쿠프가 파라오에 올랐습니다. 그의 통치 기간 동안 이집트는 고왕국 시대 최고의 번영을 누리고 있었는데 당연히 쿠프 왕은 누구보다도 거대한 피라미드를 원했습니다. 마침 당시 이집트 건축 기술도 상당히 축적되어 있었죠. 마침내 쿠프 왕은 피라미드 건설을 명령했고 지금으로부터 4500년 전인 기원전 26세기에 쿠프 왕의 대피라미드가 완성됩니다. 이 웅장한 무덤은 한 변이 235m이고 면적은 약 270만 제곱미터에 달했으며 총 204개 정도의 블록이 사용되었습니다. 피라미드 돌 하나의 무게가 평균 2.6톤 정도이고 전체 무게는 거의 620만 톤에 달했죠. 현재 우리가 이집트 하면 떠올리는 기자 지역의 피라미드 중 가장 큰 것이 바로 쿠프 왕의 피라미드입니다. 그 어마어마한 규모를 보고 당시 그리스 역사가 헤로도토스는 10만 명의 노예가 40년 동안 지었다고 기록했는데 이것은 사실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대 학자들은 10,000명 정도만으로도 충분히 건설 가능했을 것으로 보고 있으며 건설 인력들도 노예가 아니라 징발된 일반 백성이었을 확률이 높습니다. 상식적으로 노예를 채찍질하며 억지로 일을 시키면 마감을 대충 하거나 의도적으로 부실하게 만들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꾼들은 꽤 괜찮은 대우를 받았죠. 임금을 받고 일했고 식사로 고기도 넉넉하게 제공받았습니다. 어쨌든 쿠프 왕의 피라미드 이후 다음 파라오들도 발전된 기술을 기반으로 피라미드를 지었습니다. 그렇게 이집트 기자 지역에는 피라미드 단지가 형성됩니다.
참고로 제4왕조의 파라오 카프레는 피라미드에 더해 권위를 좀 더 나타내고 싶어서 옆에 있던 거대한 바위를 통째로 깎아 스핑크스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스핑크스는 사자의 힘과 인간의 지혜를 갖춘 존재, 즉 위대한 파라오를 상징했죠. 그렇게 피라미드를 계속 지어대던 이집트 왕실이었지만 우리가 생각해봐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런 대규모 사업을 매번 진행하면 국가 재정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바닥납니다. 그래서 파라오는 점점 돈이 떨어져 갔고 그 권위와 영향력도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기원전 22세기 중반이 되자 이상 기후가 찾아와서 나일강에 심각한 가뭄이 들었는데 파라오는 이때 권위에 치명타를 입습니다. 파라오의 힘은 나일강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데서 나옵니다. 하지만 강이 말라버리고 농업이 파탄났죠. 당연히 왕권은 땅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결국 여러 반란이 일어나 파라오 체제는 붕괴되었고 수많은 지방 귀족들이 저마다 독립을 선언하면서 이집트는 여러 조각으로 쪼개지게 됩니다. 그렇게 고왕국이 멸망하고 이집트에는 최초의 혼란기인 제1중간기가 찾아오게 됩니다. 참고로 고왕국, 중왕국, 신왕국마다 한 번씩 주기적으로 혼란기가 찾아왔는데 이를 중간기라고 부릅니다. 제1중간기 동안에는 약 135년간 춘추 전국시대처럼 각 나라가 싸움을 벌였고 파라오는 허수아비로 전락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 이집트는 다시 통일됩니다. 기원전 2055년 가장 강력했던 테베 지역 출신 파라오 멘투호텝 2세가 이집트를 재통일해서 중왕국을 개창한 것이죠. 중왕국은 워낙 나라가 피폐해진 시기를 겪었기에 고왕국 시대의 위세를 되찾으려는 움직임을 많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고왕국 시대 문화예술을 재현하려는 시도도 많이 했고 결국 나중에는 부흥에 성공합니다. 제12왕조의 파라오 세누스레트 3세 때에 이르러서는 지방 귀족들을 다 제압해서 무너진 파라오의 권위를 다시 세웠으며 활발한 정복 활동으로 중왕국 역사상 최고의 번영을 구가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였습니다. 중왕국은 그 위세와는 어울리지 않게 자존심 상하는 최후를 맞게 되는데 바로 기원전 18세기 갑작스러운 이민족의 침입으로 무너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바로 힉소스족이었죠. 힉소스는 중동 팔레스타인 땅에 살던 셈족 출신 집단으로 자신들이 원래 살던 지역에 기근이 발생하자 이집트로 물밀듯이 내려왔습니다. 이들은 굳이 따지자면 로마 시대의 게르만족과 비슷했습니다.
힉소스는 이집트에 대거 정착했는데 유입된 숫자가 엄청나게 많아서 나중에는 이집트의 주요 요지까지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집트에도 게르만족식 결말이 일어납니다. 세력이 커진 힉소스는 아예 이집트를 삼키겠다고 결심하고 군사를 일으켰고 이집트 왕조를 완전히 멸망시키고 힉소스 왕조를 세운 것입니다. 이집트 역사상 처음으로 이민족에 의한 지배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때가 바로 이집트 제2중간기이죠. 물론 힉소스도 이집트 전체를 장악한 것은 아니고 하하 이집트를 중심으로 삼았고 상상 이집트는 완전 점령하지 않고 조공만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민족에게 조공을 바치는 신세라니 이집트인들의 자존심은 크게 상처받았죠. 힉소스 지배 시대는 기원전 17세기부터 16세기까지 약 100년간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나 찬란했던 자신들의 문화를 잘 아는 이집트인들은 힉소스를 결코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남쪽의 상 이집트는 반드시 힉소스를 무너뜨리겠다고 칼을 갈고 있었고 기원전 1550년 상이집트의 파라오로 아흐모세가 즉위했는데 힉소스에 대한 복수심으로 가득 찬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이런 정책을 펼칩니다. 반드시 힉소스에게 복수해야 한다. 그렇지만 우리는 아직 약하다. 그러니 내 통치 기간 앞으로 10년 동안 철저히 군대를 단련시킨다. 그 뒤 힉소스로 쳐들어가서 북쪽 이집트를 되찾겠다. 그리고 10년간 국력을 오로지 군사력에만 집중 투자하게 됩니다. 당연히 그만큼 이집트 백성들은 후순위로 밀려나 힘든 상황에 고통받았죠. 그렇지만 민심은 파라오의 정책에 공감해서 대체로 큰 저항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10년 뒤 아흐모세는 드디어 군대를 이끌고 힉소스에게 쳐들어갔는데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집트의 대승이었습니다. 그는 마침내 기원전 1539년 힉소스를 이집트에서 몰아내고 오히려 힉소스족의 출신지 팔레스타인까지 쳐들어가서 그곳의 보물들을 모조리 약탈해 돌아왔죠. 이로써 이집트는 다시 영광의 통일을 달성했고 제18왕조가 세워지니 이것이 바로 이집트 신왕국 시대입니다. 그리고 이 신왕국 때 이집트는 역사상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게 됩니다. 신왕국은 탄생부터가 전쟁에서 비롯되었으니 그 군사력은 매우 강력했죠. 그래서 신왕국 6대 파라오 투트모세 3세도 군사력을 이어받아 19년간 주변 지역으로 무려 17번의 원정을 단행했습니다.
그 결과 미타니 히타이트, 아시리아, 우가리트, 리비아 등 이집트의 주변국들이 모조리 복속되고 이집트 영토는 중동까지 늘어났죠. 이집트는 드디어 나일강이라는 폐쇄적인 세계관에서 벗어나 중동까지 주도적으로 세계관을 확장시켰습니다. 그렇게 국가는 부강해지고 파라오의 권위는 또다시 엄청나게 높아졌죠. 그런데 파라오가 또 강해졌습니다. 그럼 뭘 하겠습니까? 당연히 또 멋진 무덤을 짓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달라진 것은 이번에는 피라미드를 짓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사실 피라미드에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너무 눈에 띄다 보니까 파라오가 죽으면 온갖 도굴꾼들이 보물을 싹 다 훔쳐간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신왕국 3대 파라오 투트모세 1세는 일찍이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웅장한 무덤은 짓고 싶은데 도굴은 당하고 싶지 않아. 그럼 어떻게 할까? 결국 그가 내린 답은 아무도 안 올 것 같은 황량한 사막 돌산 계곡에다가 무덤을 짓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묘실은 커다란 암반을 뚫고 그 깊숙한 곳에 만들어서 감춰놓기로 했죠. 그렇게 현재 이집트 룩소르의 비밀 왕묘가 지어졌고 후대 파라오들도 저마다 그곳에 무덤을 지었는데 이렇게 조성된 것이 바로 그 유명한 왕가의 계곡입니다. 도굴을 피하려다 보니까 이런 공동 왕묘가 나온 것인데 문제는 그렇게 했음에도 도굴을 피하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사실 도굴은 포기하기에는 보상이 너무 컸습니다. 나라의 가장 진귀한 보물들이 전시되는 보물 창고였으니까요. 그래서 심지어 어떤 마을은 도굴을 통해 마을 전체가 대대손손 먹고 살기도 했습니다. 그렇다 해도 지어질 당시에는 보안이 삼엄했고 파라오는 여전히 최고의 권력을 누리고 있었죠. 신왕국 전성기는 계속 이어지고 여왕 하트셉수트 때에는 상업적으로도 이집트가 황금기를 누리게 됩니다.